인사. <laughs> 네, 안녕하십니까. 뮤지컬 타조소년들 블레이크 역의 곽민수입니다. 오늘은 제가 엠씨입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예.
어, 첫 공을 올린 지 얼마 지나지 않은 것 같은데 벌써 저희 첫 마지막 페어 공연이 있었습니다. 어, 오늘도 어, 로스를 향하는 모험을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소년들 우리 한 분씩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승안 배우님부터.
아, 네.
네.
네, 저는 뮤지컬 타조소년들에서 타조 중 한 명인 로스를 했던 배우 홍승안입니다.
안녕하세요. 타조소년들에서 심 역할 맡은 김준식입니다.
안녕하세요. 타조소년들에서 케니를 연기했던 류동희입니다.
네, 저도 블레이크의 곽민수였습니다. 어, 저희 시작하기에 앞서서 먼저 지금 막공을 올린 소감을 한마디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우리 로스부터 네, 다시 하겠습니다.
아, 네. 어, 먼저 이렇게 많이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이게 이렇게 사랑 많이 받을 줄 몰랐고요. 좋은 작품이지만 사랑도 받으니까 좋네요. 그리고 마음껏 어, 거의 이게 한 1시간 오십 분 정도 하는데 한 시간 오십 분 동안 웃는 공연을 거의 처음 해본 것 같아서 참 웃깁니다. <laughs> 그리고 어, 그 웃음 속에서도 저는 로스가 분했던 캐릭터들을 되게 많이 사랑했어요. 로스도 사랑했지만 그게 <clears throat> 몸속에 있는 어떤 한 부분들이 극대화된 인물, 인물들이라 생각해서 그 인물들이 컸다가 점점 옅어지는 그 과정이 되게 행복했거든요. 나로서 가는. 관객분들도 그걸 잘 간직하고 추억으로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사랑해주셔서 감사했고요. 좋은 이야기 앞으로 계속 지속될 수 있게 많이 응원해주시고, 어, 우리 스태프분들 정말 금요일 마티니도 있고 관객분들도 힘들었지만 <laughs> 네, 다들 너무 고생하셨거든요. 상조 스태프들이랑 컴퍼니랑 다, 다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관객분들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행복했습니다. 그때. 감사합니다.
네. <laughs> 우리 심 역할의 우리 준식이 형.
네, 어, 첫 공연 때 이제 인사드리면서 어, 정신 차려보니까 첫 공이 끝나 있었다고 말씀드렸는데 또 정신 차려보니까 제가 막공을 이렇게 동료들이랑 같이 하고 있네요. 아, 글쎄요. 되게 많이 배웠습니다. 우리, 우리 친구들을 보면서도 참 그냥, 음, 상상하고 이렇게 멀리만 두면은 되게 무서울 수도 있고, 그 무서워서 두려워서 이제 그만 접을 수도 있는 여정인데 또 불구하고 일단 부딪히고 <laughs> 가서 또 넘어지고 새로운 인연을 또 만나고 하면서 또 어떻게 또 로스까지 오는 이 친구들을 보면서도 많이 배웠고요. 아, 진짜 하지만 또 신도 또 다른 여정이 또 남아 있잖아요. 특히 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또 자기가 이제 처한 현실에 이제, 어, 봤을 때도 여기서 봤을 때는 멀리 보기 참 힘든 이제 여정들이 또 많이 남아 있는데, 어, 또 신도 그 여정을 어떻게든 이겨내야겠고, 저도 또 이번 여정을 마치면서 또 다른 여정을 해내야겠죠. 물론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고. 근데 중요한 거는 일단 이번 여정에서 우리도 또 하나의 끝내주는 스토리가 생겼다는 것 같습니다. 계속 이렇게 조금씩 스토리 모으다 보면은 언젠가 또 로스에 갈 것 같고, 네, 거-, 그때 또 새로운 여정을 또 시작할 것 같고 그러네요. 일단 저희들의 한 두 달, 두 달이었나? 세 달이었나?
세 달, 세 달.
세 달간의 여정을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일단 정말 엄청 뛰어다니지만 계속 말하지만 여러분 덕분에 정말 힘들지 않았던 것 같아요. 정말 감사드리고 우리, 어, 팀을 꾸려준 제작사분들한테도 우리 감독님을 필두로 한 스태프분들한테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네, 저는 또, 또 다른 여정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귀여운 케니 역의 동휘 형.
네, 어, 일단 먼저 이제 일주일 동안 공연, 일주일 내내 맨날 섬겨주시는 스태프분들, 하우스 분들하고 이제 뉴프로덕션 그 팀들 너무 감사드린다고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어, 진짜 더울 때 만나서 연습을 시작했는데 진짜 이제 패딩을 꺼내는 계절이 됐잖아요. 그래서 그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갔구나라는 생각이 오늘 문득 들었어요. 오늘. 어, 일단 어, 케니라는 친구를 연기를 하면서 굉장히 행복하게 <laughs> 연기를 했었고요. 어, 하면 이제 모든 순간이 행복해서 이제 뭐 일단 제 인생에 뭐 스토리가 하나 생긴 것처럼 나중에 뒤돌아봤을 때 진짜 재밌게 했던 공연이었다라고 자신 있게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되게 행복하게 하-, 좋은 팀원들과 같이 공연해서 너무 좋았고, 어, 네, 뭐 그렇고 일단 <laughs> 뭐 한 번이라도 막 봐주시고 막 오늘 와주신 여러분들 너무 감사하고 항상 환승할 때 이렇게 자리 <laughs> 지켜주신 관객분들 너무 감사드립니다. 덕분에 빠르게 지나갈 수 있었어요. 덕분에 오늘도 환승을 했답니다.
아,
네, 정말 감사합니다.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저도 음, 항상 <clears throat> 어쨌든 이 타조소년들 함께 할 수 있어서 정말 정말 영광이었고 또 너무 멋있고 너무 경험 많은 배우 형들과 작업할 수 있어서 정말 많이 배울, 배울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아요. 어, 작품 준비하면서 미완성, 미성숙이란 단어를 많이 되새긴 것 같은데 참 친구들이, 지인들이 제 공연 보면 야, 네가 제일 나쁜 놈이네 이렇게 <laughs> 하는데 요 네 명의 타조들이 있는데 그 과정 속에서 조라는 어떤 어른이란 존재가 참 이 아이들에게 좋은 힘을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십 대를 지나오셨을 텐데 이 공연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위로가 되고 또 나란 존재도 어떤, 음, 내 친구들 또 동생들에게 용기 있는 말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겠다 이런 다짐을 했던 작품이었던 것 같아요. 어, 그렇고요. 음, 어쨌든 이 공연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인사드릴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 또 여러분들 너무 반겨주시고 좋아해주시고 응원해주셔서 정말 힘내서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뉴프로덕션에서 타조소년들을 올리고 또 앞으로 올리는데 정말 좋은 작품 올릴 수 있게 계속 도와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뉴프로덕션도 사랑해주시고 또 찾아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포토타임을 가져보도록
아, 네.
아, 네, 좋아요.
하겠습니다. <laughs> 바로, 바로 넘어갔습니다.
창작진도 감사해요.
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럼 포토타임 한번 가져볼까요?
어, 좋아, 좋아.
네, 우리 모여서 우리 왼쪽부터 한번 쳐다보겠습니다.
네. 네.
위, 아래?
위부터 볼까요?
네.
네, 위부터. 자, 중앙.
위, 아래?
네, 위에서부터.
있을까? 아, 웃고 있다.
좋아요, 좋아요. 나 웃고 있네.
아.
<laughs> 자, 자, 오른쪽. 아, 위부터. 위부터 볼게요. 네, 좋습니다. 우리 앉아서도 좀 몇 컷 찍을까요?
어, 좋아요,
네, 좋아요.
어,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앉아서 중앙에서 몇 컷 찍고, 자, 우리 위부터.
네.
자, 이렇게.
다리 까도 돼요?
다리 꼰다고요?
<laughs> 좋아요. 하나.
네, 좋습니다. 네, 포토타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네, 여러분 어, 마지막까지 로스와 그리고 우리와 함께해 주셔서 정말로 정말로 감사드립니다. 관객 여러분들이 저희를 여기로 데리고 온 게 아닐까 싶습니다. 다시 만남의 그날까지 이따금 저희들의 이야기를, 우리들의 모험 이야기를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과 저희는 늘 함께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블레이크
케니 로스.
심!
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습관, 습관.